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띠 모든 분에게 웃음꽃을 드리는 재수부적을 드립니다. 항상 재수 많이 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찐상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상문이 있고 찐상문이 있습니다. 찐상문은 진짜 죽으라고 죽으라고 독한 찐상문입니다. 지신하고 같이 놀기 때문에 완전 상무일에서 완전 같은 상문이 아니고 붙어서 안 나갑니다. 뭐 집을 내놔도 안 나가고 사업하는 것도 잘 안 되고 장사하는 것도 잘 안 되고 모든 것이 삼중고가 돌아서 좀 힘듭니다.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죠. 뭐 일사칠리도 쭉쭉쭉 나가야 된다. 안 나가는 게 많습니다. 구독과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라이브 방송에 오시면은 정문적답으로 답을 드릴 테니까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